그렇군요.
네.
동의보감 속에서도 이 치질 이야기가 있다고 하는데 그럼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나요?
예.
이 속에는?
동의보감이라고 해서 달리 기록된 게 아니에요. 치질 그대로 똑같이 기록이 돼 있습니다. 내치핵, 외치핵, 뭐 치루 이렇게 똑같이 항문 소양, 항문통 이렇게 그대로 우리 진단명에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네.
병명 자체가요.
그렇군요.
네.
예.
그럼 한의학에서 보는 치질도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치질과 비슷하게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나요?
맞습니다. 치질이 사실 한의학이라고 해서 별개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항문에서 혹이 생기는 거고 항문 안쪽에 조직이 빠지는 건데 다르지 않거든요. 하지만 한의학에서는 좀 더 뭐라 그럴까요? 세분화해서 그게 생기게 되는 원인들에 대해서 좀 정리를 했고 그 원인에 따른 처방들을 다 기록을 해놨거든요.
네.
네, 이런 부분을 지금부터 천천히 체크를 해볼 텐데요.
네.
이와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상담 가능하니까요. 02-2000-4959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모상 원장님, 그렇다면 치질이 발생되는 원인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치질이 발생되는 원인은 아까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결국엔 자극이에요. 항문에.
네.
근데 나폴레옹은 승마로 인해서 쿵쾅쿵쾅 딱딱한 곳에 자꾸 자극을 주다 보니까 외치가 생겼다고 그랬고요. 그런 자극들, 거기에 더해가지고 변비라든가 설사, 그리고 거기에 장시간 앉아 있는 거, 화장실에 가서 오래 앉아 있는 거, 그리고 여자 같은 경우엔 임신과 출산이 치질을 유발시키는 주된 요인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대변을 습관적으로 오래 참는 사람들. 그러니까 꼭 자기가 참고 싶어서 참는 게 아니라 그 상황이 어쩔 수 없어서 자꾸 참게 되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한테도 잘 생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주, 술을 많이 마시는 분들. 거기에 좀 너무 내 과로를 많이 하거나 몸을 피로하게 한다고 그러면 치질이 생길 확률이 많이 높아집니다.
네. 네, 실제로 이렇게 역사적인 인물에서도 치질이 많이 나타났지만 실제로 이 부자병이라고 불린다고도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아무래도 또 음식이라든지 잘 먹고 이런 경우에 오히려 치질이 생기는 경우가 있었다고 하기 때문에 사실 부끄러워할 이런 병은 아닌 거잖아요.
맞습니다. 황제가 생겼어요. 아까도 루이 14세가 걸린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laughs> 근데 이러한 생활 습관 외에도 혹시 유전적인 요인이라든지 태생적인 이유 때문에 치질이 더 심해지거나 생기는 경우도 있나요?
네. 태생적인 요인도 있어요. 타고나기를 아까 소아들은 내치핵이 많거나 탈항이 좀 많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타고나기를 좀 약하게 타고날 수도 있잖아요. 그 부분이.
그쵸.
그러다 보면 좀 생길 수가 있고요. 좀 유전적인 요인이 100%인 건 아닌데 여자에 한해서는 그 어머님이 치핵이라든가 치루로 고생을 했으면 딸들은 거의 따라가더라고요.
네.
아, 네, 이런 점들도 잘 체크를 해보면 될 것 같은데요.
네.
근데 모성 원장님, 치질이 심해지면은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이렇게 수술을 하는 경우 모든 것이 그렇지만 수술이 좋은 점도 있지만 또 안 좋은 점들이 있잖아요.
네.
네.
이 치질 같은 경우는 수술하는 게 좋은가요? 어떤가요?
이게 대부분은 우리 치질하면 수술이 곧 치료법이다로 알고 계시는데요. 그거는 이제 그동안에 한 20, 30년 동안 빠른 것들만 좀 원하고 빨리 치료가 돼야 되다 보니까 수술적인 방법으로만 다들 처리를 하려고 하셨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수술, 수술, 수술만 생각하게 되는데요. 치질 80%는 수술이 필요가 없어요.
네.
80% 정도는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외국에 비해서 치질 수술하는 건수가 13배가 많다고 초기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굉장히 많네요.
좀 수술을 할 필요가 없는데도 많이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좀 수술의 장점이나 단점에 대해서 좀 짚어보자면요. 수술의 장점은 역시나 빠르다는 거예요. 덩어리가 있었는데 내가 수술장에 들어갔다 나오면 덩어리가 일단 없어졌잖아요.
네.
그렇죠.
그 이후는 뭐 난 모르겠고 일단 덩어리가 없어졌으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수술들을 많이 하시게 됐고요. 근데 단점이라고 그러면 우리가 수술할 때는 마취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잘려 나가도 본인이 통증을 못 느끼고 괜찮은데 마취 풀리고 아무는 과정 중에서 아픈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수술하고 나서 3일에서 5일 정도 입원도 해야 되고 하고 나면 그 정도 아픈 거고 그게 수술의 하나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수술하면 일단 내 조직이 잘리다 보니까 거기가 약해져 가지고 재발이 될 확률도 많이 높아지고 뭐 수술로 인한 부작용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 뭐 부작용까지도 우리가 안아가면서 굳이 그렇게 만약에 이 한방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이 없었다라면 모를까.
그렇죠.
수술 안 하고도 날 수가 있는데 굳이 수술할 필요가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만약 수술했을 게 재발 가능성도 있나요?
예, 수술을 하면 재발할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조직을 잘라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조금만 자르는 게 아니거든요. 한 번 하려고 그러면 우리 한 번 한다. 요만큼 있으면 이만큼을 다 도려내게끔 돼 있어요.
네.
수술이라는 것 자체가 크게 아주 넓게 도려내기 때문에 수술을 하고 나면 그쪽 조직이 필연적으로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음번에 사람 생활 습관 금방 변하지 않잖아요.
네.
비슷한 생활을 또 하게 되는데 그러면 다시금 부어오르고 치핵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근데 이러한 치질 같은 경우에 아주 불편하기도 하고 또 생활에서도 아주 이게 뭐 냄새도 나고 할 수 있다라고 하던데 이게 만약에 방치를 할 경우에 어떤 문제점이 또 생기기 때문에 꼭 치료가 필요한 걸까요?
우리 치핵에 있어서는 좀 치질이 문제가 자기가 잘 낫기도 해요. 그래서 확 심해졌다가 시간 지나고 내가 컨디션이 괜찮으면 확 좋아졌다가 이거 반복을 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치료 시기를 놓쳐요. 근데 만약에 이게 계속 반복이 될수록 심해지게끔 돼 있는데 내가 그냥 치료하지 않고 이번엔 낫겠지 했는데 낫지 않고 이게 계속 방치가 되고 있는 상태라고 그러면 통증도 통증이지만 그 안에 치질은 치핵은 결국에는 이게 피덩어리, 피주머니거든요.
혈관 염증으로 인해서 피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뭉쳐 있는 건데 우리 물도 한 곳에 오래 고여 있으면 썩잖아요.
네.
치핵도 오래되면 겉엔 치핵이지만 안쪽으로는 치루가 발생이 되면서 썩어 들어가기도 해요.
네.
그때는 치루가 그냥 단순 치루가 아니라 여러 가지 복잡 치루가 될 수도 있고 더 심하게는 패혈증에 걸려가지고 패혈증 걸리면 사람 죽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치료를 안 하게 되면 패혈증에 걸릴 수도 있으니까 빨리 치료하는 게 좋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이렇게 굉장히 심각할 수가 있네요.
또 네네. 또 앞서 동의보감에서도 이런 치질 얘기가 나왔다고 이야기를 해주셨잖아요.
네.
그만큼 우리 선조들도 이 치질 때문에 고생을 했다는 내용이겠네요.
예. 네, 맞습니다.
네.
우리 선조들 사람 사는 건 다 똑같잖아요. <laughs> 옛날 사람들이라고 해서 치질 안 걸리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예, 선조들도 많이 치질로 고생을 하셨고 그랬기 때문에 특별히 또 동의보감에서 우리 항문, 후문이라고 그래서 항문만 전문적으로 다룬 파트가 있을 정도니까요.
네.
예.
그럼 이렇게 한의학에서는 이 치질을 어떻게 보고 있나요?
한의학에서도 치질 자체를 볼 때는 일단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순환이 잘 안 돼서 오는 거, 염증으로 인해서 오는 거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보고 있고요.
네. 네.
그거에 맞춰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러면 이곳에 동의보감에 쓰여진 내용도 치료 방법들이 매우 자세하게 나와 있나요?
예. 동의보감에도 치료 방법들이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음,
네.
먹는 약뿐만 아니라요. 치루가 생겼을 때 치루 구멍을 막는 연고라고 그래서 연고제도 있고요.
어,
네.
치질이 생겼을 때 좌욕하는 방법이라고 그래서 좌욕제 만드는 법도 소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가지고 결찰하는 방법까지도. 그러니까 지금의 뭐 약간 수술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수술법에 비슷한 그런 결찰법까지도 다 동의보감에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여기에 따르면 수술 없이도 이 치질이 치료가 가능하다는 말이네요.
네, 맞습니다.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하게 되는 건가요?
수술 없이 치료가 가능하고요. 내치핵, 외치핵, 치루 이렇게 증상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다른데요. 내치핵 같은 경우는 조직이 밀려 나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 우선적으로 조직이 안 나오게끔 매선이라는 것을 심어가지고 그 부분을 탄탄하게 만들어주고요.
네.
덩어리를 좀 작게 하기 위해서 약은 계속적으로 복용을 하셔야 돼요. 염증을 가라앉히는 약이고요. 거기에 더해가지고 혹시 너무 심하게 나와서 들어가지 않을 때는 우리가 거머리를 좀 붙여서 피를 좀 덜어내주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외치핵 같은 경우는 얘가 들락날락하진 않아요.
네.
이제 겉에 크게 부어 있잖아요. 너무 초기에 아프고 심할 때는 역시나 이때도 거머리를 붙여서 피를 좀 빼주고 그 다음에 약을 써가지고 염증을 좀 가라앉히고요.
네.
거기에 이제 마지막으로 치루인데요. 치루는 거머리도 써야 되고 거기에 더해가지고 우리가 봉침, 염증 잡는 봉침도 사용을 하고요. 농이 나오지 않게 하는 약도 써야 되고요. 농을 배출시키는 약도 쓰고 거기에 더해가지고 살이 빨리 차오르게끔 해주는 침법이라든가 3단계 약을 또 써야 돼요.
치료는 그렇게 동의보감에 이렇게 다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예.
네, 굉장히 자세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같은 질환이더라도 아무래도 어떠한 증상이냐에 따라서 또 치료 방법이 달라질 수가 있고 이 증상을 명확히 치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빨리 한의원을 찾아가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예, 일단은 항문이 아프다, 아니면 피가 난다, 아, 뭐가 잡힌다 싶으면 고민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빨리 진단을 받고 그거에 맞는 처치와 진료를 받는 게 좋습니다.